제가 그 자료를 한번 보니까 자강주의를 크게 한 4개의 다른 해석들을 하면서 주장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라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물론 다 자강주의는 스스로 힘을 길러서 주체적인 세력이 되자. 그리고 그런 힘을 기르기 위한 방법은 교육에 있다는 것은 다 동의를 합니다. 모든 지식인들이 동의를 하고 모든 국가가 기관들이 동의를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네 가지로 다 달라지더라고요. 참 재밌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뭐라고 할까요? 그 마인드라고 할까요? 참 재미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일본의 보호 정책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일본의 보호 아래 우리의 힘을 키워나가자 하는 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윤치호 계열의 대한협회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일본의 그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일본의 보호 아래 우리의 힘을 키워나가자 하는 것을 주장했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상당히 권력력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윤치호 그런 계열이 있는 반면에 또 우리 신민회, 과거에 도산이 한국에 가서 신민회를 발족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신민회가 깨지면서 생겨난 것이, 깨질 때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신민회도 좌파 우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신민회 좌파 역할을 했던 신채호, 박은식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또 그런 것들이 또 다르고요. 또 다른 어떤 하나의 자강주의를 또 설법을 합니다. 또 도산 안창호 선생은 청년 인격훈련이 우선이다. 인격훈련을 통해서 실력을 양성하고 힘을 찾을 수 있는 힘을 길러야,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를 되찾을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인재 양성이 우선이고, 인재 양성을 하기 위해서는 건전한 인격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대한 교육이 먼저 시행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이룰 수 있다. 우리 도산의 독립방역도 보시면은 밑에 그 최하 단계부터 완전한 독립에 이르기까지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최하 단계가 뭡니까? 건전한 인격입니다. 그러니까 건전한 인격을 이루고 단계를 이루어야지만 우리가 그 나라를 되찾았을 때 그것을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 할 수가 있는 거지, 뭐 그냥 나가서 이렇게만 한다고 되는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도산의 사상 중에 하나죠. 그래서 독립방역도 보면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몇 단계죠? 하여튼 <laughs> 그런 단계를 이렇게 거쳐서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이렇게 도산이 준비했던 그런 거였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자강주의는 한 네 가지 정도로다가 이렇게 좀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주장을 하는 방법이 생겨나고, 근데 목적은 같죠. 결국 교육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뤄나가자는 그런 여러분이 가진 거 방법론은 다르지만은 결국 교육을 통해서 모든 걸 이뤄내자 하는 것을 우리가 주체된 이런 힘을 갖자 하는 것이 그런 의미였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산이 생각한 힘의 철학과 자강주의가 우리 흥사단 운동에 바로 나타난 것이 저는 2대 강령, 아까 말씀드렸던 건전한 인격과 신성한 단결로 나타났다고 보고요. 자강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강론도 지금은 이 내용이 조금 바뀌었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 100주년 무렵을 전후에서 아마 이 흥사단에 얘기된 모든 용어들이 새로운 단어로 바뀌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우리가 흔히 36이라고 얘기하는 정체기가 이런 우리 흥사단 훈련으로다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그 도산의 힘의 철학, 또 자강론, 또 아까 발표하셨던 4대 정신, 5대 공약 이런 것들이 지금의 흥사단 단우 후배들한테, 도산의 후배들이 없는 거예요. 도산의 후배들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 흥사단 후배들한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이런 우리가 4대 뭐 정신 이런 것들 아무리 외부에 나가서 얘기해봐야 우리 단우들이 갖는 생각만큼 도산에 대해서 어떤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그냥 허무한 그런 구호처럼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그래도 우리 흥사단 단우들은 이 도산의 정신과 흥사단 정신에 그래도 관심을 갖고 있고 거기에 어떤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새롭게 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은 아까 우리 얘기했던 2대 강령부터 시작해서 5대 공약까지 도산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 하는 것을 여러분하고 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도산이 지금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 흥사단 후배들이 지금의 시대에 맞게끔 어떻게 이 흥사단 정신을 실천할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을 우리에게 다시 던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가 얼마나 전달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질문하시면.